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사일 수요일입니다. 일일 띠별운세 용띠님부터 뱀띠님까지 보겠습니다. 비도 오고 날씨도 습하고 어, 이럴 때일수록 건강관리 또 잘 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용띠, 토끼띠, 범띠, 소띠, 쥐띠, 돼지띠, 개띠, 닭띠, 원숭이띠, 양띠, 말띠, 뱀띠님까지입니다. 오늘 용띠님들의 메시지 튜브 안지카드입니다. 나 자신에게 투자하세요. 일에 있어 지금 하고 계신 일에 투자, 아니면 내 자신, 자기의 개발을 위한 거, 건강을 위한 거고, 아니면 뭐 운동, 예, 아니면 하고 있는 일 잘하고 있습니다. 음, 이 일에 대한 좀 더 열정과 에너지를 쏟으라는 거죠. 나를 위해서 투자하고 일에 있어 투자하고, 음, 무언가 내가 잘하고 있지만 조금 더 분발해서 다시, 예, 재정비, 어, 투자하시라는, 그럼 이후로 아마 좋은 소식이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토끼띠님들, 어, 맹목적인 사랑, 낭만적인 사랑, 센치한 사랑, 백마탄 기사입니다. 오늘 나는 무언가 이렇게 좀, 음, 동화 속 같은, 어, 사랑을 하고 싶다. 음, 어, 오늘 영상 보시는 토끼띠님들은 굉장히 눈이 높아요. 예, 아마 예쁘고 잘생기고 멋있고, 예, 자기 자아가 또 좀 강하신 분들. 그래서 누군가 이성에게, 어, 지고지순한 사랑을 원할 수 있죠. 내가 그러하기 때문에 only 한 사람만을 영원히 사랑할 거다라는 메시지입니다. 지금 내 옆에 누군가 이성이 있다면 아마 변하지 않는 사람이 될 거고요. 또 없다면은 그러한 또 멋진 이성이 나타날 것 같은, 음, 은근한 낭만적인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범띠님들, 음, 나에게 다가오지 않는 일, 생각, 여러 가지 미래에 걱정하는 거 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잘 달려오셨습니다. 음, 그런데 또 걱정합니다. 앞으로 일이 잘 될까? 안 되면 어떡하지? 전전긍긍 아둥바둥 할 수 있습니다. 생각으로. 예, 그런데, 어, 나에게 다가오지 않는 일로 정신적인 압박감, 부담감 갖지 마시고요. 오늘은 좀 편안하게 마음을 좀 내려놓고, 그동안 열심히 바쁘게 달려오셨는데 또 막 달려가려고 합니다. 음, 쓰러지겠죠.
오늘은 좀, 예, 그동안 나 고생했어, 수고했어, 이렇게 나를 좀 내가 위로하고 따뜻하게 보듬어주는 하루 되시고요. 앞으로의 걱정하지 마세요. 어, 지금까지 잘 해오셨듯이 앞으로 일 무조건 잘 해나가실 겁니다. 소띠님들 Ace of Wands 카드, 제우스 왕 카드입니다. 한 손에는 지구, 한 손에는 일에 대한 열정, 어, 불을 들고 있습니다. 나는 이제 재기하고 무언가 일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무언가 사람들과 함께 나누고 내 안에 있던 다운되어 있던 어떤 마음들을, 감정을 다시 이렇게 up해서 이제 다시 재기하는 어떤 그러한, 그게 마음이건 일이건, 네, 나에게 적용이 되는 거에서, 음, 소띠님들께서는 아마 사람들 만나는 거 조금, 음, 불안할 수 있죠. 어, 저 사람이 또 나에게 실망감을 안겨주면 어떡하나 하는 걱정들, 음, 그런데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늘 만나는 사람들, 예, 이제 내가 보는 눈이 생긴 거죠. 예, 많은 어떤 어떤 이런 시행착오로 인해서, 예, 이 사람 만나면 또 느낌이 좋고, 그럼 계속 만나면 되고요. 이 사람 만나서 느낌이 별로야. 그럼 안 만나면 됩니다. 그런 거에 대한 어떤 거, 대인관계적인 거, 예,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지금은 내 안에 좋은 에너지가 이제 막 올라옵니다. 음, 과거에 어떤 힘들었던 거가 이제 다시 재정비되는 거, 다시 이제 출발하는, 시작하는 거, 예, 나는 여기서 이렇게 무너지지 않아. 나는 준비를 단단히 해왔어. 음, 다시 일어날 거야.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음, 좋은 에너지를 나누다. 음, 오늘 아마 소띠님들 만나시는 분들은 굉장히 기분이 좋을 겁니다. 많은 사람들과 나의 좋은 에너지를 같이 나누고요. 어, 우리는 어차피 사람들 속에 섞여 같이 또 어울려 지내면서 아픔도 또 행복도 같이 누리는 거입니다. 음, 이제부터는 좀 더 좋은 사람들의 어떤 인간관계가 성립이 될 것 같습니다. 쥐띠님들, 음, 문카드입니다. 좀 혼란스러울 수 있다라는 거죠. 내 마음이 나도 모르게 무언가 혼란하고 또 주위 상황도 그렇고 이제 내 마음이 혼란스러운 거가 더 많을 수 있습니다. 음, 뭐 일이 됐건 내 개인적인 어떤, 어, 생각의 어떤 계획의 어떤 흐름들이 나를 혼란하게 해서 내 마음이 좀, 어, 복잡하다. 그런데 혼란함에 빠지지 마세요. 이 혼란함은 형상이 없습니다. 음, 괜히 내 마음이 이렇게 혼란한 그런, 어, 지금 상황이 오늘 하루 흘러가는 것 뿐이죠. 이럴 때 마음을 좀 독하게 먹으십시오. 마음이 나약해지고 정에 이끌려서 하시다 보면 마음에서 일어난 어떤 혼란함들에 내가 막 끌려다니게 되거든요. 음, 냉정하고 독하게 해서 이러한 혼란함 속에, 어, 빠지지 마시고, 예, 독한 또 한쪽 길로 가시면 됩니다. 어, 돼지띠님들, 어, 보상받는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다고 합니다. 과거에 어떤 일을 해놓고, 음, 또 어떤 대인관계에서, 뭐 가족 간에서, 어, 예기치 않은 어떤 보상, 예, 어떤 보상이 될지는 모르지만 그게 마음의 보상이 되었건 또 내가 나에게 주는 어떤 보상 심리가 되었건, 네, 또 보상받는 좋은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개띠님들 자발적인 희생카드입니다. 어, 나는 오늘 또 누군가에게 희생을 한다. 일에 있어 희생할 수도 있고요. 음, 무언가 이건 약간 진행형입니다. 오늘 내가 누군가에게 뭐 하루 희생하는 것보다는 계속 이어져 오는 어떤 진행형의 희생, 음, 조금 짜증나고 몸도 마음도 좀 지칠 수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항상 제가 이 카드 나오면 얘기하는 어, 거가요. 어, 내 인생에 어떤 가치 있는 희생입니다. 음, 지금 내가 희생하고 있는 거 뭐가 뭐가 이렇게 좀 힘들지만 이후에는 어, 나에게 굉장히 가치 있는 삶으로 해서 돌아오는 거죠. 지금의 희생은 분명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예, 그냥 희생하십시오. 음. 닭띠님들 제우스, 아, 나는 황제, 제우스가 아니고 Emperor 황제 카드입니다. 어, 나는 황제가 될 수 있다. 지금 하고 있는 거, 예, 포기하지 않는다면 내가 원하는 거, 어, 무조건 할 수 있다는 거죠. 힘듭니다. 예, 중간중간 또 이렇게 슬럼프도 오고요. 또 하기 싫을 때도 있고, 예, 다운되어 있는 어떤 감정들, 음, 또 현실적인 어떤 상황들, 어, 약간 자수성가, 내가 무언가를 계획해서 내가 이루어내겠다라는 그런 뭐 아니면 도, 이러한 어떤 강한 의지를 갖고 계시는 닭띠님들, 오늘도 지치지 마시고요. 예, 꾸준하게 해나가신다면 개인에 따라 어떤 그 성과 결과는 내가 성공하고자 하는 내 마음의 어떤 목표는 분명히 이룰 수 있다라는 확고한 어떤 메시지입니다. 오늘 다시 또 힘을 내어서 집중해보는 거죠. 원숭이 띠님들 공동체 삶, 음, 오늘은 사람들과 좀 어울려 지내도 좋습니다. 우리는 가끔 사람들과 어울려 지냈을 때 부정적인 흐름의 어떤 느낌들이 있는 그 모임이 있고요. 또 아니면 어울려서 즐겁고 내 에너지가 또 올라가는 그런 좋은, 어, 만남이 있죠. 오늘 원숭이띠님들의 만남은 좋은, 예, 소통과 상호작용이 잘 이렇게 되는, 예, 아주 즐거운 어떤 모임과 어떤 대인관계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음, 가끔은 또 누군가와 어울려 즐겁게 지내는 거, 예, 스트레스 해소할 수도 있고, 예, 마음에 무언가 쌓인 억눌린 것들이 또 그렇게 해서 좀 푸는 거가 있어야 되겠죠. 공동체 삶, 많은 사람들과 어울려 즐겁게 보내시는 하루도 좋다는 거죠. 양띠님들, 음, 오늘은 금전운이 굉장히 희망적입니다. 지금 나에게 돈이 있던 없던 상관없이 내 주위에 지금 금전의 희망이 가득 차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지금 금전의 융통과 금융권 뭐 이렇게 돈이 융통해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 그리고 나에게 지금 들어와야 되는 돈들이 지금 내 주위에 가득가득 하다는 거죠. 이거는 곧 나의 능력이 갖추어져 있는 거고요. 그리고 그 금전의 어떤, 음, 나에게 필요한 부분들이 어, 지금 계속 나에게 지금 오고 있습니다. 금전이 굉장히 희망적이다. 네, 희망적이다라는 거는 지금 근접하게 내 주위 가까이 있다라는 거니까요. 어, 원숭이 띠님, 양띠님들, 음, 오늘 금전적인 부분 조금 고민하신 분들 마음을 좀 내려놓으시고, 음, 금전 나 희망적이야. 금전 나에게 좋은 영향을 미칠 거야. 네.
말띠님들, 시기 질투, 어, 주위에서 말띠님들을 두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샘을 내고, 아, 이거 되게 힘들어요. 어, 스트레스 받고 좀 내가 버티기가 힘들 수도 있죠. 이겨내야 <laughs> 됩니다. 버텨야 되죠. 음, 내가 무언가 잘 되기 위해서, 그리고 내가 무언가 흐름이 잘 돼 나가는 흐름이니까 주위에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샘을 내는 겁니다. 잘 되는 꼴을 못 보는 거죠. 잘 나가는 거 못 보는 거죠. 음, 여기서 내가 어, 피하거나 어, 쓰러지거나 무너지면 안 됩니다. 시기 질투 과감하게 무시하세요. 너네들은 시기나 하고 질투나 해라. 나는 말띠님들은 다 잘 될 거야. 음, 나는 내가 원하는 거 향해서 갈 거다. 시기 질투 좀 짜증나고 스트레스 받고 무섭습니다. 음, 그렇지만 이때 내가 대응할 수 있는 거는 그냥 무시하는 거. 예, 무시하는 거가 상책입니다. 뱀띠님들, 어, 심리적으로 지금 마음이 굉장히 답답하고 폭발하기 일보 직전이라고 합니다. 어, 나는 많이 참았고 배려했고 상대방을 존중해줬고 이 시간이 길었습니다. 그런데 상대와 또 어떤 일에 있어서 어, 내 마음을 몰라주는 거죠. 나는 이제 화병 나기 지금 일보 직전 화병 나신 분도 계실 거고요. 어, 그래서 카드의 메시지는 오늘 참는 분들 어, 폭발하세요. 터트리세요. 예, 너무 많이 참고 있지 마시라는 겁니다. 음, 내가 참는다고 배려한다고 상대방이 알아줘서 같이 이게 어, 이루어져 나가면 좋지만 상대가 알아주지 않는 어떠한 배려 존중 필요 없죠. 예, 이때 내 자신의 어떤 건강과 음, 확 터트려 버리십시오. 예. <laughs> 우리는 너무너무 참는 거에 또 익숙해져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제 나 자신을 좀 사랑하고 아끼면서 어, 오늘 하루도 보내야 되겠죠. 오늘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보겠습니다. 오늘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행운의 메시지, 조언의 메시지. 오늘 행운의 메시지는 귀인운이 들었습니다. 나를 도와줄 수 있는 또 내 주위에 내 편이 되어서 나에게 굉장히 호의적인, 예, 그런 사람들이 내 옆에 많은 거죠. 귀인운이 들었다는 거는 그래도 내가 그동안 많이 베풀었고 상대방들을 배려하고 했기 때문에 귀인운이 들어와서 나에게 아마 좋은 영향을 미칠 겁니다. 음, 귀인운이 들어왔을 때는 어, 내가 먼저 또 어, 상대방들을 또 이렇게 보듬어 안아주는, 어, 나와 그동안 사이가 안 좋았거나 예, 싫었던 사람들도 귀인운이 들어오면 또 좋은 또 흐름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내가 판단할 수 있죠. 사람들에 대해서. 음, 귀인운이 들어와서 오늘 나에게 희망을 안겨줄 것이다. 조언의 메시지 태양카드입니다. 밝은 생각, 긍정의 생각, 낙천적인 생각, 어, 환한 생각을 가지도록 노력해야죠. 이게 오늘뿐이 아니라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는 저번 주, 저번 달 이렇게 계속 음, 내 마음에서 밝은 생각해야지, 긍정의 생각해야지, 어, 낙천적으로 좀 이렇게 내 마음을 해야지, 그렇게 무던히 노력을 해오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리고 환하고 밝으려고요. 내가 내 자신을 위해서, 그리고 보여주는 외적 이미지와 예, 또 내, 또 내 내면의 어떤 나 자신을 위한 밝음이죠. 긍정의 생각, 밝은 생각. 네.
이렇게 해나갔을 때 우리는 내가 원하는 일들이 좀 더 잘 지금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내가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할 때는 무언가 안 좋은 흐름으로 가는 거지만 내가 마음에서 긍정적인 생각, 밝은 생각을 하려고 자꾸 노력하고 또 그러한 생각을, 그러한 외적인 모습을 내가 보이려고 했을 때는요, 나의 흐름이 무언가 지금 잘 돼 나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더위에 습함에 음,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어, 건강이 최고입니다. 그건 또 내가 내 자신을 사랑하는 또 하루 되시는 거가 좋고요. 늘 가정의 편안함, 그리고 모든 분들 또 원하시는 모든 일들이 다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